지금부터 딱 하나, 목걸이 하나만 할 수 있다면 전 이거 할게요. 오버 더 썸머 고래 목걸이입니다.
진짜 예쁜데?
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에요. 예쁜 건 같이 해야죠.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큰 고래. 시중에 고래꼬리 펜던트는 널리고 널렸잖아요. 근데 이건 진짜 유니크해요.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디자인. 당연하죠. 왜냐면 직접 3D 모델링으로 야생고래 꼬리 느낌을 한 땀 한 땀 살려서 만드셨대요. 표면이 울퉁불퉁하거든요. 빛 반사가 진짜 예술이에요. 뭉툭하지 않고 얄쌍해서 여성스럽고 고급집니다. 앞뒤면이 달라서 그날 룩에 따라 바꿔서 할 수 있는 것도 참 좋아요. 긴 줄은 일상복에, 짧은 줄은 수영복에 딱이에요. 고래의 물줄기를 표현한 참도 진짜 포인트. 작은 고래꼬리도 너무 예쁘죠? 체인이 동글동글동글 엄청 빛나요. 이건 그냥 매일 해도 되는 데일리템이죠. 그리고 문어 시리즈 보여드릴게요. 큰 문어, 작은 문어. 이런 펜던트 본 적 있으세요? 진짜 유니크하고 귀엽습니다. 대가리 부분이 라인감이 실제로 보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계속 만지고 싶어서 애완문어로 드리고 싶을 정도? 작은 문어는 멀리서 보면 꽃 같아요. 이제 제가 입 다물게요. 4개 찬찬히 보고 가세요. 진짜 예쁩니다. 이거 미쳤어요.